하세요. 내가 먼저 하면 자기가, 자기가 먼저 할까 내가 먼저 할까?
먼저요.
레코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레코딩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차드 땅에서 선교하시는 김영섭, 신재영 선교사님 그리고 주은이를 위해 기도하는 차드속의 임현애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드속을 섬기는 인도자 윤형식 권사
유문숙 권사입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드속에 있는 이시영입니다.
네, 강기욱입니다.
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하라고 하니 명령을 따라야죠. 최지원이고요. 아, 이천이십일 년도 아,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고 다시 또 저희가 교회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음, 기도드리며 만날 때까지 또 건강하세요.
아멘.
안녕하세요. 이번에 차드속에 속한 정미양 집사입니다. 어, 교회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하늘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선한샘교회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그렇게 어떻게 했냐. 이렇게 약속.